푸른 실록과 호국보훈의 달 6월을 맞이하여 인천국제가요제 총연합회 주관 연예TV 개국 방송 녹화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 2019년 6월 29일 토요일 시원한 바다가 보이는 인천시 중구 월미도 갈매기홀 특설무대에서 화려하게 펼쳐집니다. 가고 싶은 내 고향 이성대와 강물 같은 인생 라이브정의 명품 MC 진행으로 가요계 인기 정상 최고의 가수와 총출연, 여러분에게 즐거움과 감동의 무대를 선사합니다. 멋쟁이 영국 신사 탤런트 가수 노영국, 사랑이 뭐길래 최영철, 정하나 준 것이 현당, 한방에 불어서 전성희, 조원님의 미녀와 야수, 남자에게도 눈물이 있어요 시예, 섹시디바 웃기지도 않아의 신비, 함께 갑시다 도희, 송재범, 조맹선, 나재영, 김현, 이현희, 김스타, 김현주, 한상필, 고순정, 연우, 문대성, 주희. 본 프로그램의 협찬은 신대방동 농가촌 풍천 민물장어와 주식회사 대한은양과 함께합니다. 여러분의 뜨거운 사랑과 성원 부탁드립니다.